자, 수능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수능이 끝났는데 부모들도 수능을 본 거와 다름없다. 엄청난 지금 어떤 뭐랄까 공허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왜냐면 잘 본 사람들은 뭐 박수치고 그러겠지만 못 본 사람이 있어. 그러면 그게 내 탓 아닌가? 이거 애들한테 더 잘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선배로서 우리 또 국장님 또 좋은 대학에 보냈잖아, 우리 딸내미 <laughs> 따님. 근데 그때 한번 돌아봐가지고 그 지금 그 수능 보고 나서 허탈감에 빠진 이 부모들한테 한마디 좀 선배로서 한번 해주시면 어때요? <laughs>
근데 실은 학생도 열심히 공부를 하죠.
음, 네, 네네,
근데 거기 못지않은 학부모들은 학생보다 더 열심히 해요.
음, 맞아.
솔직히 생각해보세요. 학생은 6시에 일어나서 12시까지 공부한다고 하는데 엄마나 부모들은 5시에 일어나서 1시까지 공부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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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그러죠? 똑같이 애 학교 보내고 점심 싸서 보내주고 학원 다 실어다 주고 학생보다도 실은 공부를 더 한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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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면은 부모의 책임은 아니단 말이에요.
그래요, 맞아.
이건 누구 책임이야? 학생 책임이에요. 근데 학생도 책임만 아니죠.
그 정도 뭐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지 뭐.
그럼 주변에서의 그 너무나 자기를 너무나 위에로 봐주기 때문에 더 힘들어요.
음, 음, 음,
내 실력은 중밖에 아무래도 안 되는데 자꾸 주변에서는 상을 자꾸 노려보고 더 좋은 걸 노려보니까 저도 딸을 둘을 낳아놓고 공부를 시켜봤지만 공부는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음, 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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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저희 엄마 보면은 학교가 좀 먼 데서 다녔어요.
음,
그러면 이제 엄마 나 부침개 먹고 싶으면요, 그 밤중에 그 겨울 눈 내릴 때
네네. 음, 음,
부쳐가지고 식을까봐.
아,
왜냐면 식으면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밤에 눈길을 차로 갖다 실어다 주고 그런 것이 3년을 그렇게 했었어요.
음, 음, 맞아. 아이고, 그 정성, 그 정성.
그러면요, 물론 학교 사회적인 분위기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꼭 그렇다 해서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더라고요.
음, 음,
내가 살아보니까. 저도 뭐 아주 뭐 최고의 대학을 나온 것도 아니고 그래도 그냥 직장에 만족하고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안심하시라.
그렇죠.
안심하시라.
꼭 자기가 어떻게 했다 해서 부모의 어떤 욕심도 아닐까.
그래, 맞아.
다 살아가는 방법은 다 있더라고요, 본인들에게.
음,
그러니까 안심해라.
음, 음.
내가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가면 저는 이제, 아, 이게 그 비판하고 싶은 생각이 막 꾸물꾸물한데, 왜냐면 사실 부모 책임이 아니단 말이에요.
안심하고 살아라.
그 입시 정보를 왜 부모가 책임져야 되냐 말이에요. 그건 아니라고 봐, 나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마치 이제 부모가 입시 정보를 자꾸 잘 못 주고, 그 다음에 어떤 학원 정보를 못 주고 이래서 혹시 애가 수능을 잘못 받지 않나?
응, 응.
뭐 만족한 결과가 나오지 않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그거는 사회에서 줘야 되거든요. 학교에서 줘야 되고 뭐 전문가들이 좀 주든지 뭐 이런 생각을 저는 좀 해요. 좀 비판적으로. 예.
근데 그건 절대 아니에요.
예. 아니에요?
그것은
스스로 해야 돼?
좀은 스스로 해야 돼요. 그리고 자기, 그렇죠.
스스로 진로. 음, 음,
왜냐면은 저도 이제 애들에게 진로는 네가 선택을 했어요. 네가 선택.
스스로.
그래야 책임지니까.
음,
그러면요.
음,
그래야 본인이 책임을 져요.
음,
음.
만일에 부모가 너 여기를 가라 해서 그 길 나왔다 해서 내가 잘 된다는 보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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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때 부모가 원망하면은, 자식이
원망하지.
음, 음, 음.
원망하면 부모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맞아, 맞아.
음.
그 진로는, 아니, 그러니까 진로는 그렇게 선택을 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정보들은 이제 학교에서 좀 줘야죠.
그렇죠. 그렇죠.
정확하게.
그렇죠.
예, 아, 네네.
그렇게 해야만이 내가 후회를 안 하고 졸업을 하고 취직을 하고 거기에 만족하고 사는 것이지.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혹시 이제 조금 만족스럽지 못한 분들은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부모가 내 탓 아닌가 생각하고 또 아이들은
그렇죠. 응.
모든 걸.
또 좌절하고 그런데 이때 또 부모가 그 아이들을 감싸주지 못하면 이제 안 되니까 좀 더 용기 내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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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예.
아이들하고 함께 여행도 한번 갔다 오시고
그렇죠. 예.
좋죠.
예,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네.
뭐 그
음,
제가 볼 때는 아주, 아주 옳으신 말씀이었어요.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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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네.
부모는 여기까지입니다.
음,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외국에서는 그러잖아요.
그럼 맞아. 음.
고등학교 졸업하면 자기가 다 등록금도 벌어가면서
그럼,
뭐,
다니는데 우리나라는
책임지고, 어,
알바하면서, 예, 예.
너무나 부모가 자식을 감싸 안고 하려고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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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도 끝도 없어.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자식들이 너무 부모를 의지하고
음, 음.
지금 솔직한 얘기로 대학 다니면서 용돈 벌어서 다니는 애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
하는 사람 많지는 않을 것 같아.
전혀.
예, 맞아요.
외국은 안 그래요.
예, 음, 음, 네네.
미국 같은 데 선진국 가보면 자기들이 다 벌어서 알바하면서 그래도 그 사람들이 훌륭하지 않습니까?
근데
다 훌륭해. 우리보다
맞아요, 맞아요.
부모
다 훌륭해.
예.
입장에서, 응,
아, 이제 부모가 가장 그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뭐냐. 저는 우리 아이들도 그렇게 키웠지만 아이들과 함께 한다는 연대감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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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가 힘들 때는
주요.
그렇죠. 엄마도 힘들었다.
엄마 아빠는 언제든지 니들하고 함께 하겠다. 이 연대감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제 그 좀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가 나왔다고 아이들하고 같이 좌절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엄마가 더 뭐냐면 더 용기 있게 너 별거 아니야 이거 뭐 이게 뭐 너 이 시험이 너를 다 평가하지 않아.
음, 자책할 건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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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면서 너 힘들 때 엄마 아빠가 그 다음에 너 언니 동생 누나가 항상 너와 함께 하겠다.
음, 음, 오케이.
언제든지 얘기해라. 이렇게 연대감을 보여주는 게 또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엄마들, 부모님들
음, 음.
네, 너무 힘내세요.
힘내세요. 지금 힘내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예.
좋습니다. 이제 끝나는 거야?
됐어요? 아, 이제 춥다.
아니, 추워.
이제 그만합시다. 이제 문 닫읍시다.
자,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아니, 너무 훌륭하신 말씀.
문 닫읍시다. 아유, 추워.